화재가 발생되면 화재를 빨리 감지하고 일차적으로 확인하는 장치가 바로 화재 감지기입니다. 이 화재 감지기는 화재 발생 시 수신반에 전달의 경보를 발생시켜 화재 발생을 빠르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지기의 종류에는 열 감지기와 연기 감지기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그 외에도 불꽃 감지기와 이 세 가지를 복합으로 감지할 수 있는 복합형 감지기가 있지만 보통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감지기는 열 감지기와 연기 감지기입니다. 열 감지기는 주변 온도에 의해 감지를 하며 연기 감지기는 연기의 농도에 의해 감지하게 됩니다. 열 감지기는 정온식 감지기와 차동식 감지기 크게 두 가지 제품으로 나눠집니다. 정온식 감지기 같은 경우 보통 주위 온도가 섭씨 약 칠십 도 이상이 되었을 때 감지기가 작동합니다. 소방법에 의해 실험한 결과 팔십팔 도부터 화재가 발생하게 되어 칠십 도 지정 온도부터 감지하여 일차적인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주위 온도보다 높은 열을 상시 사용하는 장소에 적합하며 주로 보일러실과 주방에 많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차동식 감지기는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으로 상승하면 감열실 내부의 온도 상승으로 공기가 팽창하여 다이어프램을 상부로 밀어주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온도 변화가 심하지 않은 거실이나 침실, 사무실 등이 주로 설치됩니다. 연기 감지기는 화재 시 발생되는 연기에 의해 감지기가 작동하는 원리로 크게 광전식 감지기와 이온화식 감지기가 있습니다. 광전식 같은 경우 감지기 내 빛이 발산되는 송광부라는 곳에서 빛이 연기에 의해 빛이 가려지면 빛이 산란하게 되는데요. 이 산란된 빛이 수광부 쪽에 전달되면 감지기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이 광전식 연기 감지기는 연기가 많이 모일 수 있는 계단이나 연기가 확산되는 통로인 복도에 주로 설치되며 기능적인 특성으로 인해 수증기, 분진, 미세먼지 등이 많은 장소에 설치할 경우에 오동작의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온화식 감지기는 일정 농도의 연기를 포함하게 되는 경우 이온 전류 변화를 감지하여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이온화식 연기 감지기의 내부에는 외부 이온실과 내부 이온실이 존재하는데요. 외부 이온실은 연기가 침투가 가능하지만 내부 이온실은 연기가 침투가 불가능한 곳으로 화재 시 연기가 외부 이온실로 침투하게 되면 내부 이온실로 전달하는 전류의 저항이 커지게 되어 감지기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이러한 감지기들은 화재 시 위험을 경보 소리로 알리기도 하지만 수신기에 화재를 알리는 신호를 보내어 건물 내에 화재가 발생을 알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신반 시설 설비가 어렵거나 구축되지 않은 장소도 있는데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감지기가 단독형 감지기입니다. 감지기 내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배터리로만 동작하게 됩니다. 즉 천장에 전선 작업이 되어 있지 않는 곳에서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단독형 감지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주로 일반 주택이나 작은 건물의 화재경보 수신반 설치가 없는 곳에 설치되며 정온식 열 감지기와 광전식 연기 감지기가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 화재 감지기지만 감지될 일이 없도록 철저한 예방이 중요하겠죠? 화재 감지기는 일신 비츠온 B2B 시스템 ISVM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